를 합니다. 그럼 우리가 예상하기는 골반통 그러면 천장관절이 처음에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고관절입니다. 그 다음에 좀 드물긴 하지만 치골 결합부 손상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 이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일일이 물을 필요가 없이 패트릭 테스트를 합니다. 이렇게 내려봤을 때 통증이 골반 후면에서 오느냐, 아니면은 사타구니 안쪽에서 오느냐, 아니면 뭐 배꼽서부터 길게 오느냐, 이제 요렇게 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했는데도 특별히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요. 예, 이랬을 때 이제 결혈결절일 수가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예, 결혈결절일 수가 있으니까 이때 이제 손님한테 어디가 아프냐고 물어봐야 됩니다. 제가 이 뜬구름 잡듯이 다 하는 게 아니라 손님이 어딘가를 지적을 해요. 이렇게. 그렇게 되면 여기 장골릉 에이에스아이에스를 톡톡 쳐보고요. 에이아이아이에스를 쳐봅니다. 그 다음 뒤쪽에 장골릉을 쳐봤을 때 만약에 견열 골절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비정상적인 통증이 나타나게 돼요. 예, 이렇게 해서 예, 이 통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만약에 뭐 에이에스아이에스다 그러면 이제 다리를 많이 풀어주셔야 되고요. 에이아이에스도 마찬가지 다리. 장골릉 같은 경우는 이제 복근하고 골반근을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게 이제 그, 그 견열, 견열 골절이 일어난가를 이제 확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페이스 다운. 예, 천장관절은, 예, 천장관절을 이렇게 타진합니다. 이렇게 되면 그 울림 때문에 천장관절에 문제가 있으면 통증이 나타날 것이고요. 이렇게 통, 예, 타진을 했는데 오히려 허리 쪽에서 통증이 나타난다 그러면 요통입니다. 그러면 이거 관점 달리해야 되고요. 그런데 이제 이렇게 쳐도 별로 뭐 의미가 없다 그러면은 이제 천골부 이렇게 타진을 해보고요. 여기도 이제 장골릉 있지 않습니까? 그다음에 여기 그 조면 부위, 조면인데 살 때문에 이게 타진이 안 되면 꾹 friction으로 눌러봅니다. 자, 대전자 부위. 자, 이렇게 해서 에, 그 골반에 견열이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. 견열이 있었는데, 견열이 있는 게 이제 확인이 됐는데, 예, 이게 시간이 오래됐다 그러면 그냥 마사지를 강행하시면 되고요. 예, 이게 다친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면 이제 마사지를 멈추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관련 기시점하고 정지점을 잘 찾아서, 예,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이제 그, 그 불필요하게 예를 들어서 천장관절이나 고관절통 환자인데 엉뚱한 치료가 되지 않고, 또 견열 그 골절 환자인데 또 엉뚱한 치료가 되지 않도록 처음에 검사를 확실히, 예, 해야 됩니다.